어, 지금 호, 달랏 한 달 살기를 하면서 어, 숙소를 완전 잘못 잡은 것 같아요. 망했어요. 호치민에 있을 때 여행자 거리 근처에 잡아서 좀 이렇게 뭔가 재밌게 놀고 싶었는데 여행자 거리에 잡으니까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. 밤 새벽 세 시, 네 시까지 막 음악을 너무 크게 틀어가지고 또 일 층에는 클럽이 있어서 베이스를 때릴 때마다 벽이 살짝 울릴 정도로 시끄러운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 달랏에서는 최대한 그 중심지에서 살짝 벗어난, 그러니까 현지인들이 많이 사는 그런 골목에다가 이제 방을 구했어요. 그래서 이게 보는 것처럼 진짜 현지인들 사이에서 어, 지낼 수 있는 그런 방을 잡았는데 이번에는 현지인들 너무 깊숙이 들어온 거예요. 지금 이 음악 소리가 아랫집에서 노래 부르면서 나는 소리인데 이게 얼마나 시끄러운지 창문을 아무리 닫아도 소용도 없고 이건 뭐 한 시간 내내 뭐 노래를 부르는데 괴로워 죽겠네요 진짜. 비트도 거의 뭐, 뭐 무한반복 뭐 돌림 노래 같기도 하고 미칠 것 같습니다 진짜. 아침에는 또 무슨 저기 뭐야 무슨 뭐 콘크리트 공구리 치는 소리 나고 환장하겠어 환장하겠어. 이 창문이 왜 안 열리지? 왜 이래? 자, 아, 한참 헤매다가 창문을 열었는데 소리가 이렇게 시끄러워요 진짜로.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저 집인 것 같은데 문이라도 좀 닫고 부르시지. 또 문, 창, 창문 닫는 것도 왜 이렇게 이상해 이거. 이 창, 창이, 창문이 진짜 웃긴 게 창틀이 분리가 돼요. 문도 잘 안 닫히고 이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 어. 아이. 진짜 웃긴 게 이번 베트남 여행은 호치민 숙소는 정말 괜찮았어요. 일 박에 이만 원에 완전 그 공용 게스트룸까지 포함해서 진짜 좋았고 거기서 이제 현지 친구들이랑 같이 놀고 진짜 재밌었는데 어, 무이네부터 시작해서 숙소가 폭망이네요. 폭망. 무이네는 해변 그 fishing village 바로 앞에다가 숙소를 잡아가지고 창문 열고 나오면, 문 열고 나오면은 창문으로 나오면 안 되지. 현관문만 열고 나오면은 어, 멋진 그 fishing village가 펼쳐지면서 진짜 경치가 좋았는데 그 숙소는 또 밤에 또 돼지를 도살하는 거예요, 옆집에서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것도 하필이면 새벽에 어, 새벽 한 한 서너 시 정도 되면은 이 그냥 돼지가 꿀 하면서 죽는 게 아니라 와, 돼지 멱단 소리가 나는데 정말 소름 돋고 막 칼 가는 소리 들리고 막 진짜 미칠 뻔했거든요. 근데 하, 이번에 달랏도 숙소는 실패를 한 것 같습니다. 진짜 짜증나게. 제가 어, 마지막으로 조언을 드리자면은 달랏에서 숙소를 구할 때는 어, 일단 시내 조금 중심지를 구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숙소에 조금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호치민은 정말 싼 이만 원, 삼만 원짜리 방을 구해도 괜찮은데 무이네나 달랏 같은 경우는 숙소는 무조건 어, 저렴한 건 찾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시티 센터, 그러니까 달랏 야시장 근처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어, 그 호숫가, 호숫가 쪽에 어, 숙소를 구하시면은 시끄럽지도 않고 먹을 데도 많고 좋은 것 같습니다. 하, 이번에 한 달을 사느라고 좀 가성비 좋은 숙소를 고르다 보니까 숙소 시설 자체는 진짜 깔끔하고 좋은데 주변 환경이 진짜 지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
아, 아까 <clears throat> 앞에 아래 집에서 뽕짝을 하도 틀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소리 질러가지고 그것도 몇 시간 동안 제가 진짜 도그 빡쳐서 진짜 진심으로 빡쳐가지고 노트북 챙겨서 밖에 나가서 공부를 했거든요, 카페에서. 근데 그 카페에서 베트남 온 지 이 주 만에 아메리카노를 드디어 무설탕 아메리카노를 먹었는데 와, 커피가 얼마나 쓴지 저기 샷으로 따지면 한 샷, 샷, 한 뭐 거의 에스프레소급 커피인 것 같아요. 맛은 있었는데 그 지금 새벽 세 시인데 잠이 안 오네, 잠이. 아, 커피 너무 쓰... 아, 밤, 밤 여덟 시에 밖에 나가서 커피를 그렇게 쓴 걸 먹으니까 잠이 안 오네. 앞집에서 제 하루를 아주 조져놓은 것 같습니다.